개학 전에 시범 수업할 때는 개학 전이니까 이렇게 먹통이고 자료도 날아간 거겠지, 첫날은 첫날이니까 이런 거겠지. 그런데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멀쩡한 날이 거의 없었어요. 전체 학년 개학한 오늘도 어김없이 먹통이 됐는데 어쩔 수 없이 온라인 개학할 수밖에 없다는 거 학생분들도 학부모님들도 너무나 잘 아세요. 바이러스 때문에 피치 못한 상황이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 최고를 바라는 건 아닌데, 근데 며칠이 지나도록 아주 기본적인 부분이 개선이 안 되고 있긴 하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도 무료로 들을 수 있긴 하지만 공신닷컴의 인강 서비스 운영하고 있잖아요. 사실 온라인 개학 같은 경우는 접속자 수에 대해 예상이 아예 불가능한 것도 아니고 왜 기본적인 개선이 아직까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예산이 부족했었을 수도 있고. 근데 고삼들은 무슨 죄인가요? 이게 먹통이 되면 공부도 못하고 접속되기까지 멍하니 로그인 시도만 하고 있을 때도 있고. 저희 유튜브에 댓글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고삼들은 재수생이랑 다르게 개학이 큰 이슈잖아요. 그놈의 바이러스 때문에 한 달 반을 우왕좌왕하다가 날려먹었거든요. 수험생에게 한 달 반의 시간은 진짜 엄청난 시간입니다. 안 그래도 수능 연기되고 대학교 수업도 잘 진행이 안 돼서 반수생도 늘어서 불안하고, 정시생들은 선발 인원도 워낙에 적고, 게다가 수능 범위도 약간이나마 달라져서 일회용 수능이라고 하는데, 지금 고삼들은 가뜩이나 가장 먼저 온라인 개학을 하다 보니까 실험용 쥐처럼 된 느낌이 있는 거예요. 수험생들이 저한테 교육부에다가 뭐 이야기를 좀 해달라, 제가 말하면 많이들 들어주지 않냐고, 오죽하면 저한테 다들 와서 이럴까 싶어요. 제가 많이 배운 사람도 아니고 선생님 자격도 없는 사람인데, 만약에 사교육 업체가 이런 식으로 계속 다운되게 운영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온라인 개학하면은 막 지옥문이 열릴 수도 있다고 했었는데, 제가 공교육이 망하길 바라서 그런 말씀드린 거 절대 아닙니다. 그 표현이 마치 이제 정권을 비판하는 줄 아시고 우파냐고 댓글이 꽤 달렸는데요. 저는 진심으로 걱정이 됐고요. 어느 정도 경고가 있다면 훨씬 준비가 잘 될 수 있잖아요. 저는 공교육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 제가 왜 국영수 과목 인강을 왜 안 했는지 아세요? 많이들 물어보셨던 건데, 저도 교과 강의 시작하면은 무슨 과목이든 누구보다 잘할 자신은 있어요. 그럼 큰 돈 벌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실제로 엄청 큰 액수의 제한도 꽤 있었죠. 물론 최근에는 영어 속독법이나 뭐 영어 단어나 문법 강의도 하지만 이 교과 과목 대신에 십 년 넘게 공부법만 강의했던 이유는 교과 과목은 공교육, 그러니까 학교 수업에 집중해서 듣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야 내신도 잘 받을 수 있고 공교육을 믿어보자고 했었거든요. 정말 공교육이 잘 되길 바랬는데 요즘은 그 말하기가 좀 무색하긴 하죠. 이게 뭐 진짜 예산이 부족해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고 한다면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최소한 소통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들조차도 어떻게 돌아가 는지 모르셔서 심지어 저희 유튜브 채널에 보고 소식을 접하셨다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지난번에 전국의 교사분들에게 보내는 서한문도 교육부 블로그에만 올리시면 이걸 찾아볼 방법이 없잖아요. 예를 들어 교육부가 질병관리본부라면 현장에서 뛰시는 일선 선생님들이 마치 의료진이라고 볼 수도 있을 텐데, 물론 질본처럼 매일 학생 학부모님들에게 상황을 뭐 이렇게 발생할 때마다 공유하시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선생님들과는 소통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 채널 댓글 보면은 선생님들께서 우리가 요즘엔 콜센터 직원이 된 것 같다는 댓글도 많으셨는데, 정작 선생님들께서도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전달받은 게 없으셔서 많이 답답해 하시더라고요. 사실 엄청 진짜 밤낮 없이 온라인 수업 준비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 고생이 좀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드리는 말씀이 물론 주제 넘고 어떤 분들께는 싫은 말로 들리실 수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진짜 우리나라 공교육이 잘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번 온라인 개학이 위기이긴 하지만 잘 대처한다면 공교육의 어떤 효율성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뭐 이래저래 부족함이 많다 하더라도 어찌됐건 우리나라 공교육과 그리고 헌신적이셨던 선생님들 덕분에 우리나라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제가 그런 생각 많이 들어요. 학생 학부모님들은 상대적으로 약자죠. 목소리를 낼 곳도 사실 딱히 없고, 당장 지금 공부하느라 바쁘기도 하고, 학부모님들께서는 또 목소리를 냈다가 모난돌이 정 맞는다고 학교에서 무슨 불이익을 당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저 같은 사람한테 한마디 해달라고 부탁해 주시는 것 같은데, 요즘 다들 너무 고생 많고 수고 많으시겠지만 이런 상황을 조금이라도 좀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교육에 좀 이런 운영에 많은 권한을 가지신 분들은 가능하시다고 한다면 올해 수시 치르고 뭐 수능 치르는 수험생이라고 생각하면 해보시고, 똑같이 아침에 접속하셔서 끝까지 한번 온라인 교육 이런 학생 체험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단 하루만이라도 좋으니까 학생들 체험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